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 코인은 리플 XRP 코인입니다. 자, 리플 코인 고점 대비 40%의 폭락하는 현재 시점의 단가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금은 지속적으로 순유입이 되고 있다. 자, 지금이 기회다라고 합니다. 자, 지금 고점 5,000원대에서 현재 얼마입니까? 3,000원대 라인까지. 자, 엄청난 폭락 시장을 가져왔다. 근데 그냥 급락한 게 아니라 이런 계단식 상승, 계단식 하락 이런 움직임을 통해서 3,000원대 라인까지 떨어졌습니다. 근데 떨어진 이유 자체가 리플 코인의 모멘텀이 없어서 떨어졌다 라는 게 아니라 이 모멘텀은 그대로 있는 부분에도 대외적인 이벤트 뭐였습니까? 미국의 관세 정책이라든지 AI라든지 또한 금리 결정을 앞두고 현재 시장은 굉장한 불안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시점이라는 거. 근데 자금이 순유입이 되고 있다. 이건 어떤 걸 의미하냐? 모멘텀에는 변동이 없기 때문이라는 것을 한 번 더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한 부분에서 어떠한 뉴스가 나왔는지 오늘 그 부분을 먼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XRP 리플 코인 상승분을 모두 토해냈다. 자, 2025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자, 1월 달에 상승력을 높였던 부분이 5,000원대 부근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또 하방 압박받고 3,000원대까지 떨어졌다가 또 한번 7월 달에 5,000원까지 올라갔다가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또 현재 시점 3,000원대 라인까지 떨어졌다. 자, 말 그대로 2025년도에는 한마도 상승한 적이 없다 라고 판단할 수 있죠. 그래서 2026년도에는 대반격을 할 것인가. 자, 근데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죠. 자, XRP 리플 코인은 뭐 오랫동안 투자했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1,000원대 라인을 돌파하지 못했던 게 지난 4년간 있었고요. 작년 11월 달에 결국 이 1,000원대 라인을 돌파하면서 상승력을 가져왔던 시점이 시작되었거든요. 11월 이전까지는 1,000원대 라인을 돌파하지 못했다. 자, 차트를 보면서 설명 한번 해드려 볼게요. 자, 이게 지금 그간 움직였던 차트인데 2025년도 1월 달에 여기, 그리고 7월 달에 여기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5,000원대 부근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졌던 모습은 똑같이 보이지만 지금 이 핸드폰으로 보시면 잘 안 보이겠지만 이 선만 한번 보세요. 여기 라인이 1,000원대 라인을 돌파하지 못했던 시점이었고요. 11월 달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상승력을 갖고 오는 시점, 그리고 다시 한번 5,000원대 부근까지. 근데 중요한 부분은 여기 3,000원대 라인이 굉장한 저항 구간, 굉장한 지지 라인이었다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점이 오랫동안 있었다라는 것은 강력한 지지 라인을 여기에서 확실한 바닥을 확인했다라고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 그 부분을 먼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한 부분에서 XRP 리플 코인, 우린 어떻게 투자에 대한 관점을 가져가야 될까? 그 부분을 오늘 영상에서 하나씩 하나씩 설명해 드릴 거니까 영상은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리플의 전문가들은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리플의 전략을 이해하지 못하면 팔고 떠나라 라고 합니다. 자, 리플의 전략은 어떤 부분이었습니까? 이전에도 많이 설명해 드렸던 것처럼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리플 코인은 같은 1세대 코인입니다. 근데 비트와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죠. 근데 리플 같은 경우는 다릅니다. 어떻습니까? 가상자산과 전통금융시장에 융화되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는 게 바로 리플이다. 최근 들어서 가상자산이 그냥 가상자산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전통금융시장과 이제는 융화되면서 전통금융시장에 갖고 있던 그 부분들을 가상자산과 공유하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죠. 그 부분에 핵심적인 가치를 하고 있는 게 바로 리플 XRP 코인이라는 것. 그래서 리플의 ETF의 자금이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있는 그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모멘텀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또 하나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또한 마찬가지로 확장을 하고 있는 부분 또한 이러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있다라는 것을 한 번 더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러한 부분들을 하나씩 풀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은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매수와 매도의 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될까? 앞으로 수익과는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를 끌고 올라갈 수 있을까? 그 부분들을 오늘 영상을 통해서 같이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이 링크거든요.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죠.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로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함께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 모두 다 무료니까 받아보시고 확실한 수익 구간을 함께 만들어 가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리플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 뉴스를 먼저 한번 볼게요. 자, 말씀을 드렸던 개미는 털고 있고 기관은 쓸어 담고 있다. 리플 현물 ETF에 이제는 10억 달러의 유입이 확실한 고래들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합니다. 제가 이 ETF 설명 많이 해드렸는데 ETF는 뭐라고 했습니까? 펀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펀드라는 것은 기초 자산이 있어요. 어떠한 펀드든 기초 자산이 있는데 리플의 ETF는 기초 자산이 누굴까요? 당연히 XRP가 됩니다. 자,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XRP가 현재는 3,000원대를 다시 한번 위태위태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근데 리플 ETF에는 엄청난 고래들의 자금 유입이 계속적으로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러한 부분은 결과적으로 어떤 부분을 만든다고 했습니까? 결과적으로 리플 코인이 올라가야지만이 펀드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한마디로 리플 ETF에 많은 자금이 유입되었는데 이 유입된 자금이 수익을 보고 나오려고 한다면 리플이 결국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리플 코인을 사 모으고 있는 고래들 또한 현재 시점 엄청나게 많이 확인되고 있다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처럼 개미들은 떠날 때가 확실한 우리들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 시장의 분위기라는 거. 이런 말이 있죠. 자, 고래가 팔고 고래가 사는 부분에 따라서 우리들의 매매 대응을 하는 게 아니라 개인들이 매매를 하고 있을 때 어떻습니까? 그때는 매도하고 개인들이 매도하고 있을 땐 그때는 매수를 해야지 확실한 수익을 가져간다. 왜? 고래들은 그렇게 매매 대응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매매 대응합니까? 고래가 자전거래를 많이 돌린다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위에 매도 주문을 걸고 아래 매수 주문을 걸어서 못 올라에 맞고 떨궈져난 물량을 재매수, 못 올라에 맞고 떨궈져난 물량을 재매수하는 게 바로 자전거래죠. 매도와 매수 둘 다 고래가 주문을 하는데 가운데 있는 개인들 물량은 어떻습니까? 못 올라가고 던져지니까 매도하고 떨어지니까 또 매도하고 이러한 물량들이 계속 고래들이 받고 있는 현재 시점이라는 걸 한 번 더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부분들이 앞으로 확실한 XRP 리플 코인의 강력한 상승 지지 라인을 확인해 줄 것이다. 근데 최근에 코인 거래소의 물량이 굉장히 적어졌습니다. 코인 거래액 또한 12.9%나 감소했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도지코인 약세가 해당되는 모든 부분은 거래소의 거래대금이 굉장히 줄어들었다. 근데 이 부분은 반대로 이야기하면 매도할 물량이 이제는 남아있지 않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고 작은 악재성 이벤트라도 작은 호재성 이벤트로도 변동성을 많이 보여줄 수가 있는 게 이렇게 거래대금이 줄어든 현재 시점이라는 걸 기억하시면 이 부분은 주식도 코인도 마찬가지였다는 걸 한 번 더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한 부분의 XRP 리플 코인은 ETF의 자금만 유입된 건 아니었습니다. 자, 이 뉴스 먼저 한번 보시죠. 자, ETF 부분을 제외하고도 XRP 리플 코인은 결제량이 1100%나 급증했다. 자, 결제량이 급증했다는 건 어떤 걸 말합니까? 리플이 갖고 있는 이 스테이블 코인의 결제량이 많이 늘어난 상태다 라고 판단할 수 있죠. 이 다음 뉴스를 보시면 어떤 뉴스입니까? 마스터카드도 인정한 리플의 결제 패권이라고 합니다. 자, 마스터카드가 어떻게 리플을 인정했을까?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은 어떻게 이용되고 있습니까? 국가의 국가 송금거래, 국가 간의 송금거래 또한 스테이블 코인으로, 또한 국제무역에서의 거래 또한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거래가 할 수 있다. 근데 최근에 이것뿐만 아니라 어떤 부분이 나옵니까? 마스터카드가 인정할 만한 결제 시스템이 나와야 되겠죠. 자, 보시면 리플 XRP는 애플페이, 구글페이와 연동으로 40개국의 접근성이 확대되었다. 말 그대로 우리가 실생활에서 이용되고 있는 결제 시스템을 이제는 XRP 리플로 거래를 할 수 있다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현재 시점 XRP 리플 코인의 ETF라든지 스테이블 코인의 움직임만 보더라도 지금 현재 시점은 완벽한 바닥을 재차 확인하고 있는 과정 중에 하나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러한 부분을 통해서 이렇게 3,000원대 라인을 또 한번 위협하고 있지만 재차 반등력이 나왔을 땐 확실한 바닥을 딛고 움직이는 과정 중에 있다. 더군다나 최근에 다음 주에 나올 기준금리, 이 금리 결정이 되고 나서 시장의 방향성을 확실하게 찾고 나서 움직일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많죠. 그러한 부분에서 우리 또한 지금을 매수와 매도, 비중 관리는 어떻게 될까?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더 극대로 끌고 올라갈 수 있는지를 오늘 영상을 통해서 같이 확인하시고 안정적인 수익 구간을 함께 만들어 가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XRP 리플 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영상 왼쪽 하단 부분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바로 이 링크거든요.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죠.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어떠한 링크를 선택하시더라도 저희 쪽 링크를 곧바로 연결되실 거고요. 제가 자료 넣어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함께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 모두 다 무료니까 받아보시고 확실한 수익 구간을 함께 같이 만들어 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